은혜버지 하나님 말씀 욥기서 십삼 장 일 절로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자라는 제목입니다. 성경은 우리 신앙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바른 신앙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제시를 해줍니다. 성경은 생명도 말하고 있지만 죽음도 말하고 있고 상급도 말하고 있지만 저주도 말하고 있고 복도 말하고 있지만 사망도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죄라는 하말티아라는 그 원어의 뜻은요, 화살이 과녁을 맞추지 못하고 빗나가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과녁을 향하여 정확하게 가져서 꽂아야 할 화살이 과녁을 뚫지 못하고 빗나갔다는 뜻입니다. 팔십팔 년도인가요? 구십이 년도인가요? 이거 올림픽 때 보니까 카메라 그 양궁 육십 미터나 팔십 미터 바깥에 있는 양궁은요, 양궁 그 표지판이 얼마나 크냐면 오백 원짜리 동전보다 적다고 그럽니다. 그, 그게 사람 눈으로 팔십 미터 바깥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그런답니다. 그 가운데 아주 손, 그 우리 손가락 같은 카메라, 줄 카메라를 박아놨는데요. 누구요? 어떤 김수영인가 누군가가 쏴가지고 그걸 딱 깼잖아요. 그, 그때 당시 오백만 원이었답니다. 지금은 한 오천만 원 정도 가는 겁니다. 근데 하말티아라는 것은 과녁을 맞추지 못한 것을 하말티아라고 그럽니다. 일본의 쿠쇼라고 그러나 그 화살 보면요, 이 미터가 넓어. 그래서 쏘면 되게 장궁인데요. 활이 얼마나 큰지 한 이 미터가 더 됩니다. 쏴봤자 맞지도 않아요. 이게 맞지도 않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꼭 요것만 하거든요. 우리 한 뭐 조그만데 이게 편전이라는 활을 쏘면요, 얼마나 나가냐면 지금으로 말하면 저격병과 같은 화살입니다. 화살을 보편적으로 쏘면 일본 화살을 쏘면 칠십, 팔십 미터 나가고 일본 유명하던 조총을 쏴봤자 한 육십, 칠십 미터, 칠십, 팔십 미터 뿐이 안 나가는데 이게 우리 국궁을 쏘면 보편적으로 표적이 백이십 미터 바깥에 있거든. 근데 편전을 걸면요, 이백사십 미터 이상 나간대요. 이백사십 미터 이상 나가면 뭐냐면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쏘면 이쪽에서 쏘면 편전은 요것만 해요. 일본 화살은 이것만 하고. 그러니까 요것만 화살이 날라오는 것도 모르고 맞아도 죽는다고 그런답니다. 이 죄라는 것이 그런 거예요. 내가 맞춰야 할 정확한 과녁을 맞추지 못했을 때 그걸 죄라고 표현을 합니다. 속이는 화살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참된 신앙은요, 마치 화살이 화살 과녁을 향하여 정확하게 겨냥이 된 다음에 그 방향을 향하여 날아가서 정확하게 그것을 꿰뚫어야 되는 것들입니다. 죄는 과녁을 뚫지 못한 빗나간 화살처럼 영적으로 혼탁과 타락, 그것을 가져옵니다. 혼탁하고 타락을 하는 기본적인 것이 뭐냐면 타협을 합니다. 그 다음에 혼탁해지고 타락해지는 겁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타협하지 않으리라. 세상과 타협하는 거 아닙니까? 말씀과 타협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말씀과 타협을 할 때 그 다음 단계는 혼탁해지고 타락해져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범죄한 인간에게 보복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자기가 죄를 선택했고 자기가 범한 죄가 자신을 멸망시키는 거예요. 자신이 선택한 불순종이 전 인류에게, 아담이 불순종한 그것이 전 인류에게 저주가 들어온 것처럼 자기가 선택한 불순종 때문에, 불신앙 때문에, 불의 때문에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멸망시키는 거예요. 만약 우리, 우리의 믿음이 확실치 않으면요, 자꾸 타협합니다. 누구도 그랬으니까 누구도 그런다. 엘에이 있을 적에 어떤 찬양 리더가, 여자가 찬양 리더였는데요. 찬양팀, 엘에이에서 가장 큰 문제 있는 게 찬양팀하고 성가대입니다. 그 주방. 이 세 군데가 아주 그냥 엘에이 교회를 타락시키는 아주 그냥 원흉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세, 세 군데입니다. 여기서 이상한 일들 다 생기고요. 이 찬양팀 여자애가 음악을 전공을 했어요. 성악을 해서 목소리가 좋죠. 피아노도 잘 쳐요. 연습 끝나고 나서 나가서 술 마셨네. 다 놈들하고. 불러다 놓고 뒤질려면 너만 뒤져. 지옥 가려면 너만 지옥, 지옥 가. 다른 사람 다 듣는 데서 욕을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다 놀래더라고요. 난 여러분들에게 부탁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타, 타협하지 않으리라. 세상과 타협하지 마세요. 죄와 타협하지 마세요. 이거 절망입니다. 아, 이거 뭐 누구도 하는 거 한번 하지 뭐. 하세요. 난 그 사람 따라 지옥 갈 거 아니야. 그럼 하지 마요. 그 사람 따라 저주받을 거 아니면 하지 마요. 우리 믿음이 확실치 않으면 얼마 후에 그 믿음은 지쳐서 타협하게 되고 타락해버릴 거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잘못하고도 자기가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세상 탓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있었던 모습을 보세요. 원망하는 것 자체를 하나님께 대적하고 하나님을 반항하고 하나님을 거역한 것으로 취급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악인의 형통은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근데요, 그걸 부러워하기보다는 오히려 악하게 살지 않으려고 몸부림쳐온 자신의 노력이 헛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거든요. 나는 올바로 살라고 그랬는데 이제 세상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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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냥 지멋대로 살고 뇌물 받고 뭔 짓 하고 뭔 짓 하고 사람은 잘 사는 것 같아 라고 하면서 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도 우리와 같이 성급한 자기 진단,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판단하고 원망할 때가 있다는 거죠. 시편 칠십삼 편 일 절서부터 이십 절까지 보면요, 우리 그 마음을 그대로 얘기하고 있어요. 나는 거의 실족할 뻔했고 내 걸음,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했다라고 그러면서 표현을 합니다. 이, 여기 시편 기자가요. 이 악한 사람이 얼마나 형통하는지 오만하고 질시하고 죽을 때도 고통 없고 하는 것마다 잘 되고 건강하고 막 그냥 살도 뒤룩뒤룩 찌고 막, 막 그러니까 막 재물은 점점 더 불어나고 막 그러니까 실족할 뻔해 넘어질 뻔했다는 거예요. 악인이 잘 되는 걸 보고서. 근데 십칠 절에 가면 그럽니다. 십육 절 끝부분에는 이렇게 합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할까 하여 생각한 척 심히 고민을 했던 거예요. 십칠 절에 갈 적에 이럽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 저희의 결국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저희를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나니 저희가 어찌 그리 졸지에 황폐, 황폐되었는가. 놀라우며 전멸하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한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 저희 형상을 미활하시리다. 여러분들 부탁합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으리라. 원망하지, 원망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것을 참 믿음으로 받으면요, 아무런 것이 없어요. 근데 참 믿음으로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수고와 희생, 희생에 대한 보상을 자기가 받으려고 하니까 실패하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했는데. 그런 게 실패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어떤 경우, 어떤 상황, 어떤 처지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죄 용서받은 거 그거 하나, 구원받은 거 그거 하나, 거듭난 거 그거 하나만 가지고도요 평생 꺼이꺼이 울어가며 감사하며 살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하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것만 가지고도, 이것만 가지고도. 근데 감사가 떨어졌어요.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 보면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나 여호와는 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않는다. 모든 죄를 회개하면 용서받습니다. 사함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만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고 망령되이 일컫는 것만큼은 반드시 징계하시고 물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좋아하지 말라는 거예요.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앞에 성령으로 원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 사람이 망해가고 있어요. 하나님은 자기를 존중하는 자, 자기 이름을 경외롭게 여기는 자, 자기 이름을 귀히 여기는 자를 존중하시고 기념책에 기록하시고 그를 안으시며 어쩔 줄 몰라하시며 흥분하시고 즐거워하시며 행복해 하신다는 거예요. 수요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랑의 기쁨, 진정 사랑과 기쁨이 되기를 원한다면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겁니다. 감사하는 거 외에는 없어요. 우리 예수님이 모본을 보이셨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그늘이 없으신 분이었어요. 죽음을 맛보러 오신 분인데 그 죽음이 대속하는 죄를 뒤집어 쓰는 죽, 죽임 당하는 죽음이라고요. 만수에서 죽는 죽음이 아니라 죽임 당하는 죽음, 그 전에 매를 떡으로 맞아야 되는 그런 고통, 그리고 삼십 년 동안 가난해야 하는 그 가난, 그걸 경험하신 분이세요. 근데도 그늘이 없어요. 예수는 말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대적한 일이 없어요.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면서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온전히 아주 전체를 다 자기를 부정하게 가면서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해가면서 하나님께만 오로지 감사와 영광을 올렸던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은 우리 예수님이 본을 보이셨기에 우리는 바로 이 영광과 이 능력을 제한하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욥이라는 사람이요. 욥이라는 사람이 아브라함 때 동시대 사람입니다. 그 시대 사람입니다. 십오 절에 이럽니다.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소망이 없노라. 이제는 자식도 다 죽었어요.
재물 다 날아갔어요. 그 많던 재물 다 날아갔어요. 양, 염소, 낙타, 소 싹 날아갔어요. 집도 다 부서졌어요. 게다가 육체도 병들어서 손톱마저 다 빠져가지고 벽돌로 몸을 긁어야 시원할 정도가 돼버렸어요. 아내도 배신했어요. 친구들도 배신했어요. 근데 그가 그러는 거예요. 그가 나를 죽이시리 내가 소망이 없다 이제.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변백하리라. 게임 끝난 거예요. 난 말로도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을 거야. 말로도 나 원망하지 않을 거야. 내 입으로도 감사만 할 거야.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욥 자신이 죽음을 당하는 경우가 있을지라도, 내가 죽을지라도 내 입으로만은 결단코 하나님을 욕되게 원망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설령 죽는다 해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평소보다 일곱 배 더 뜨거운 풀무 속에 들어갈 적에 자기가 뛰어드는 거 아닙니다. 그 사람들 그 사람들 집어넣는 사람들이 먼저 바깥에서 다 죽었습니다. 근데 그 안에 들어가, 들어갔을지라도 그러죠. 그리 아니시 아니 아니하실지라도 불, 풀무 속에서 나를 건지지 아니시할지라도 나는 하나님만 섬길 것입니다. 라고 고백한 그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그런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결심했어요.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근데 우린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원망하죠. 기본적으로 부모 탓하고, 기본적으로 사회 탓하고, 친구 탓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합니다. 한 번 더 따라하십니다. 감사하리라. 감사하세요. 감사하세요. 우리도 절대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대적하면 안 됩니다. 원망하는 것 자체가 대적하는 거거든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똑같은 겁니다. 정상적인 영적 생활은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영적인 그늘이 없어야 돼요. 그늘지면 안 돼요. 그늘진 곳에는 귀신들이, 원수들이, 두 마음이, 참념들이 들어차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이 그대로 내게 잘 조명되도록, 여기 피피티 보는 프로젝트 있습니다. 그것이 렌즈가 깨끗하게 않으면요, 여기에 화면에 비춰지는 것이 그렇게 그 붙어있는 화면, 렌즈에 붙어있는 것이 그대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얼마 전에 허블 망원경 말고 무슨 망원경, 저, 저 무슨 뭐 그리니치 거기에 있는 망원경에서요, 우주를 바라보는데 우주 어느 정도 가보니까요, 우, 거기 우주선 같은 것이 딱 서 있는 거예요. 우주선 같은 것이 벼랑 안에 난리가 났었죠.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렌즈에 그만큼 누가 기스가 난겨. <laughs> 렌즈가 기스가 나서 그 기스가 난 걸 줌 줌 줌 줌 줌 하다 보니까 그게 완전히 뭐처럼 보였냐면 이게 우주선처럼 보였어요. 그 난리 해프닝으로 끝난 그런 일이 있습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는요, 그늘지면 안 돼요. 그늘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잘 내게 조명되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잘 소프트라이트처럼 내게 비춰지도록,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풍성한 복 제한하지 않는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는 그 어떤 것도 내겐 복이다. 나는 피조물이고 그는 조물주인데 조물주가 내게 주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골라서 받으려고 그러니까 문제가, 제한을 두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제가 가끔가다 우연 보는 것이 뭐냐면, 이 요즘에는 하수구 뚫는 그 기술도요, 뭐 엄청난 카메라를 뭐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되는 카메라를 달아가지고 쫙 넣더라고. 넣더니 보니까 여기에 기름때가 이렇게 막혀 있고, 여기에 뭐 티슈 페퍼가 이렇게 들어있고, 뭐 타올이 들어있고, 그걸 다 알더만. 그래가지고 그, 그것도 만들어가지고 돌, 드라이브 또 드릴로 탁 돌려가지고 그 빼내는 걸 보면, 우리가 제한하면 안 돼요. 그, 그, 그 물, 그 하수구라도 그런 것들이 막히면 물이 안 내려가서 역류하고 별의별 더러운 것들이 올라오는 물, 물이 올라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게 주시려고 하는 그 통로가 막히면 안 돼요. 근데 우리 막고 있다라는 거지. 내 이성이, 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들이. 이스라엘 백성은 영험. 그래서 사람을 믿는 거 아니에요. 그 누구도 사람 믿는 거 아니에요. 아니, 좀 전까지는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막 그러면서 막 예수님을 영접하더니 좀 있으니까 죽여라 죽여라 그런다고. 이 인생을 믿는 게 아니에요. 그 말대로 예수를 죽였다고요. 예수는 죄를 뒤집어 쓰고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부활하셔서 우리의 생명이 되십니다. 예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인간에게 이와 같이 멸시와 천대를 받으러 오신 것입니다. 우리 영혼 육이 저질러 놓은 저주들, 그걸 대신 찢으려고 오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죽고 부활하셨어요. 죽음을 맛보시고 부활하셨어요. 죽음을 맛보러, 맛보셔서 사람들 앞에 나타나셨고 사람들이 결박할 수 있도록 육신을 갖고 오셔서 살찌고 피 흘려 우리의 구주가 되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렇지만요, 성령님은요, 학대받고 멸시받으러 오신 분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은 절대로 학대받고 멸시받으러 오신 분이 아니라 환영받고 섬김받으러 오신 분이에요. 우리는 우리 평생의 말로라도 하나님을 거역하고 훼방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주 작정하셔야 합니다. 이거는 진짜 내 목숨이 떨어지는 날이 있어도 이건 내가 말한 대로 행한다고 하셨으니까, 내가 말한 대로 시행한다고 하셨으니까, 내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한다고 그랬으니까 그 약속만 믿고 감사만 하세요. 현실과 상황과 처지가 어렵고 힘들고 보이지 않고 오리무중 정도가 아니라 일 미터 바깥도 안 보이는 그런 현상과 상황이 있을지라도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 보혈 믿고 예수 공로 믿고 감사하리라
예수 보혈 믿고 예수 공로 믿고 감사하리라.
다짐하셔야 합니다. 난 우리 교회에 사랑하는 성도들이 자기 영혼을 그늘지게 안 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제한하지 않길 굳게 결심하기를 소원합니다. 자기 영혼이 그늘지고 자기 영혼이 병들면 아주 곤란한, 곤란한 아주 힘든 일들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옆에서 보는 사람들조차도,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조차도 피곤해서 못 견뎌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기쁨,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능력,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그 복을 오직 아주 백 퍼센트 받아서 복 누리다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다가 감사하다가 주 앞에 이르기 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평생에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내게 은혜를 더하시고 내 입술에 열매가 있을 수 있도록 내 입술이 원망하지 않고 불평불만하지 않고 교만하고 의심하는 말을 하지 않도록 진정으로 내 영혼, 내 영혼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 내 영혼이 그늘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시려는 모든 영광의 빛, 생명이 충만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